안녕하세요, 채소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영상은요, 제가 지난 콘텐츠 이후로 생각보다 되게 늦게 가져오게 됐어요. 바로 립 앤 채소 2탄 오렌지, 레드 오렌지 립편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지난번 레드 립 영상을 올렸을 때 댓글에서 되게 레드 오렌지 립을 추천해달라고 말씀을 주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2탄은 오렌지, 레드 오렌지 립편을 가져와 봤어요. 근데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약간의 그 컬러 차이가 있어서 오렌지, 레드 오렌지 이렇게 네 가지씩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지금 바르고 있는 립 컬러는 이 리뷰가 다 끝나고 뒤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슈에무라 강남 오렌지는 굉장히 보송하게 발리는 그 특유의 질감이나 발림성이 굉장히 좋고요. 제 생각에는 이 슈에무라 강남 오렌지가 오렌지, 레드 오렌지 딱 그 정중앙에 있는 그런 색감이거든요. 이 립스틱은 제가 정말 옛날부터 되게 즐겨 사용하는 그런 립스틱이에요. 이번에 이 슈에무라 매트 라인에서 또 다른 립스틱 컬러들이 출시가 됐다고 하는데 제가 이 라인을 너무 좋아해서 좀 다른 컬러들을 몇 가지 더 구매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다음 이 레이디 데인저. 되게 무난한 다홍빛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쨍한 컬러감이라서 립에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즐겨 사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맥 매트 라인으로 출시가 된 립스틱인데 각질 부각이 될 정도로 매트하진 않고 이 발림성 자체는 굉장히 밀착력 있게 발리고 좋아요. 이것도 제가 진짜 자주 바르고 다녔던 그런 립스틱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이 LOREAL 립스틱 플레이밍 키스라는 컬러예요. 이건 제가 지난번 레드 립 편에서도 이 립스틱 라인이 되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플레이밍 키스도 진짜 너무너무 이쁜 컬러거든요. 색감은 레이디 데인저보다 더 레드기가 좀 도는 컬러고요. 발림성 자체가 매트하지 않고 좀 촉촉하게 발리는 제형이기 때문에 각질 부각도 덜하고 발색이 굉장히 이쁘게 나와요. 이 립스틱은 개인적으로 풀 립으로 좀 꽉 채워서 바르는 것보다 그라데이션에서 발색했을 때 굉장히 이쁘다고 느꼈던 컬러예요. 요즘 같은 겨울에 사용하기 정말 좋은 그런 좀 촉촉하면서도 어느 정도 지속력이 있는 그런 립스틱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틴트! 이거 진짜 인기 많았죠. 더샘 캔디 틴트 레드 망고 컬러예요. 이거는 제가 한참 막 캔디 틴트 유행할 때는 사실 뭐 그렇게 이쁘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제가 이 컨텐츠를 생각하면서 되게 이것저것 막 발색을 해보고 구매해보고 이랬는데 그중에서 이 레드망고를 발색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해봤는데 발색을 보면은 좀 탁한 느낌의 레드 오렌지 색감이에요. 이게 굉장히 묽은 물틴트라서 양 조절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면봉으로 그라데이션해서 발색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 틴트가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거는 처음 발랐을 때랑 똑같이 이 색상 그대로 착색이 된다는 점. 근데 제 생각보다는 이게 그렇게 지속력이 길지가 않더라고요.
그런 페리페라 틴트보다는 지속력이 훨씬 더 좀 짧은 느낌이 들었는데 이 색상 그대로 착색이 남는다는 점이 이 틴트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컬러도 굉장히 이뻐요. 네, 이렇게 레드 오렌지 컬러 4가지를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오렌지에 가까운 컬러 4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요 MAMONDE 애플바이트 컬러예요. 이건 굉장히 유명한 컬러죠. 이건 발색을 해보면서 강남 오렌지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었는데 막상 발색을 해보면은 애플바이트가 살짝 더 레드기가 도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애플바이트는 좀 매트한 텍스처이기 때문에 지속력도 어느 정도 있고 되게 무난무난하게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것도 컬러가 진짜 예쁘죠? 그리고 다음은 요 삐아 감각적. 이거는 제가 얼마 전 그 삐아 전색상 리뷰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사실 요 컬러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오렌지 컬러는 아니에요. 왜냐면 발색을 했을 때 좀 형광기가 느껴지는 오렌지 컬러기 때문에 약간 제 피부톤에도 그렇게 잘 받는 컬러가 아니거든요. 사실 그때 그 리뷰 영상을 찍고 그 후로는 발라본 적이 없는 약간 좀 형광기가 도는 그런 오렌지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삐아 11호 감각적 요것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 맥 데인저러스를 가져왔는데 제가 지난번 맥 하울 영상에서도 요 컨텐츠를 위해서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립스틱이죠. 근데 요 데인저러스는 발색을 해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매트한 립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이 데인저러스는 맥 루비우랑 같은 굉장히 매트한 그런 라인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막상 발색을 해보면은 루비우가 훨씬 크레파스 같은 질감이고 이 데인저러스는 루비우보다는 발림성이 더 좋았어요. 어쨌든 매트한 만큼 지속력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 레드기가 살짝 도는 그런 오렌지 컬러예요. 데인저러스랑 레이디 데인저랑 비교를 해보면은 레이디 데인저는 완전 이제 다홍빛에 가까운 컬러고 데인저러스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오렌지에 가까운 그런 컬러죠. 다음은 오렌지 립의 마지막, 바로 이 페리페라 잉크러쉬 컬러예요. 이 페리페라 잉크러쉬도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구매한 컬러인데 좀 그런 귤색, tangerine 느낌의 색감이라서 이걸 구매를 해봤어요. 발색을 했을 때 굉장히 상큼한 그런 tangerine 색감이고 보통의 페리페라 틴트 하면은 착색이 좀 hot pink로 남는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잉크러쉬 컬러는 이 보여지는 색 그대로 착색이 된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이 잉크러쉬도 저한테 그렇게 잘 어울리는 그런 색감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립앤채소 2탄 레드 오렌지, 오렌지 립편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은 약간 그래도 컬러의 차이가 꽤 있죠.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립앤채소에서 보고 싶은 색감이 있으시면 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참고를 해서 다음 립앤채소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맞다. 그리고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이 립은 요 맥 데인저러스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립 안쪽에 요 LOREAL 플레이밍 키스를 그라데이션해서 발색을 해준 거예요. 요 조합으로 발색을 하면은 이렇게 이쁜 레드 오렌지 립 컬러가 완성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놀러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